오우야, 죽을 뻔했다. 오, 또 걸쳤어. 와, 진짜.
응?
진짜 크람푹스는 웨이브를 왜 저렇게 버러지같이 만들어놨을까?
응.
그럴 수 있죠.
친구한테 펭구 얼굴 사진 보냈다가 차단당함. <laughs> 펭구.
친구?
님, 님 사탄이에요?
어, 깼다. 나이스. 야, 개 잘하네.
뭘, 뭘 깨요?
Cosmic Dolphin이요. Two player. 투풀인데 지지. 되게 힘들게 깼다.
지지.
이백칠십 어템 썼네. 되게 힘들게 깼네. 지지.
진짜 개 때리고 싶네요.
뭐라고 쓰려고. 아, 몸 뽑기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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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이상한 거 치지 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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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야, 메이플 스토리 존나 오랜만이야.